한 일 년 전부터 턱에서 소리가 나는 것 같았거든요. 약간 삐걱거리는 느낌이랄까요? 그런데 얼굴이 예전에 비해 좀 당기는 느낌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안면 마비의 증상으로 볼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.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.
네. 턱에서 소리가 나는 것은 건강한 사람도 열 명 중 한 일곱 명 정도는 소리를 느낄 수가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소리 나는 거는 문제가 아닌데 삐걱거린다 그러면 이 턱관절의 움직임이 있어서 뭔가가 부자연스러운 겁니다.
네네. 네. 네, 덜컹덜컹 거린다는 거죠.
덜, 예, 그래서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턱에서 그냥 딱딱 소리 정도만 나는 건 괜찮은데 찌그덕거리거나 모래가 갈리는 소리가 나고, 나면 그런 문제가 생긴 거고, 입을 벌릴 때 좌우가 비대칭으로 열려요.
어, 네네.
이렇게 똑바로 열려야 되는데 지그재그로 열리거든요. 입을 벌릴 때.
아, 네.
그리고 손가락 네 개를 가지고 자기 입에 넣었을 때 들어갈 정도로는 벌어져야 됩니다. 이 손가락이 네 개가 벌어지지 않으면은, 입이 벌어지지 않으면은 그것은 턱관절 문제가 있는 거예요.
아. 네, 세로로 네 개를 세워서 넣어보고, 네.
세로로 네 개를 이, 지, 삼 지, 사 지, 오 지 손을 넣었을 때 들어가야 되고요.
네.
어, 그래서 지금 저, 저 문자 주신 분 사연을 봤을 때는 턱관절의 문제가 조금 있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턱관절의 문제가 있으면은 턱 주변 그리고 얼굴 주변으로 근육이 아까 제가 백삼십육 개 있다고 말씀드렸죠.
네네.
연관을 주거든요.
아, 그렇군요.
그러니까 얼굴 근육이 뻣뻣해질 수가 있어요.
어,
예, 그래서 턱에 문제가 좀 있을 걸로 보입니다.
이분 같은 경우는 턱 관절이 이게 지그재그로 벌어지는지, 그리고 또 네 개의 손가락을 세로로 넣어 보셔서 뭐 자가진단이 꼭 맞는 건 아니지만 혹시나 이 방송을 듣고 계시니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 예. 지금 말씀해 주신 자가진단이 상당히 정확해요.
네네. 아, 그래요?
턱관절에서는. 예, 그래서 이 지, 사 지 입에 넣는 거, 그 다음 턱 거울 보면서 똑바로 벌어지는지 확인.
네. 음.
어, 이것은 상당, 상당히 정확한 자가진단입니다.
아, 그렇군요, 원장님.
네.